오늘 영상에서는 고효율 구독자 최저가 전용 오픈 톡방, 일 년간 검증한 특급 공급처, 직접 협상해서 받아온 특가 과일 리스트, 실전 소싱 과정과 당장 판매가 가능한 겨울 과일 키워드까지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이 삼백만 원 가치가 없다 생각하시면 싫어요 누르고 구독 취소하세요. 원래는 제 유료 수강생분들에게만 푸는 자료인데 이번 딱 한 번만 무료로 준비했습니다. 이거 진짜 딴 데 소문하면 안 됩니다. 실제로 이 모든 선물을 받아간 제 수강생분들은 지금 이 순간에서도 월 천만 원씩 벌어가고 계십니다. 평범한 직장인도 아니 무스펙 백수 혹은 바쁘신 전업주부님들까지도 방구석에서 월 삼백 정말 할 수 있게 제가 밥상 다 차려놨습니다. 여러분은 숟가락만 얹으세요. 아, 숟가락 들 힘도 없으시다고요? 그럼 그냥 영상 끝까지 보면서 숨만 쉬고 계세요. 제가 입 안까지 직접 쑤셔 넣어드리겠습니다. 너 왜 이 정도까지 하냐고요? 솔직히 저 지난 다마고치 시리즈 영상 올리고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반응이 진짜 어 미쳤더라고요. 열심히 해보겠다, 감사하다, 고맙다 이런 댓글이 천 개가 넘게 달렸습니다. 댓글 조작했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과 똑같은 초보 사장님들의 진짜 반응을 제가 목격했습니다. 이렇게까지 저 고효율을 믿어주셨는데 제가 감히 대충 만들어 알려드릴 수 있겠습니까? 정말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먼저 월 매출 이억을 꾸준히 내고 있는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수없이 검증해서 찾아낸 바로 그곳 고효율의 특급 공급처부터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갑시다. 자, 저는 경상북도 청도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공급처니까 그냥 쓰셔라. 제가 어떻게 말로만 그러겠습니까? 직접 현장을 검증하고 보여드리기 위해 서울에서 왕복 여덟 시간을 달려왔습니다. 저 오늘 새벽 네 시에 일어났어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제 노력과 이 열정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했는데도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 지금 업체 규모부터 한번 보시죠. 동네 구멍가게 수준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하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서울 한복판에 사무실을 두고 중간 수수료만 받아먹는 이 차, 삼 차 공급처는 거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산지에서 일 차로 물류를 운영하고 있는 일 차 공급처를 쓰셔야지만 여러분이 좋은 품질의 상품을 저렴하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정도 규모의 공급처는 개인 셀러가 아니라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와 같은 큰 규모의 거래처와 오랜 기간 거래를 지속해왔기 때문에 품질 관리나 공정 측면에서 작은 거래처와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비투비 업체를 쓰시려면 이 정도 규모는 되는 데를 쓰시는 게 맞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차라리 소규모 농장을 소싱하는 식이 낫습니다. 자, 그럼 더 자세한 내용은 대표님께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고효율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호감 효성팜 영농조합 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이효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업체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농산물 사업을 한 지는 한 이십 년 정도 됐고, 전국 산지에서 나는 제철 과일을 셀러님들과 대형마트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대표님 여기 규모를 보니까 굉장히 큰 것 같은데 혹시 업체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 걸까요?
총부지 이천 평에 사과로 따졌을 때 한 육천 컨티 저장할 수 있는 저장고가 열 동 정도 있습니다.
어, 열동이요?
예.
거의 온라인의 손꼽을 규모 아닌가요, 그러면?
온라인 셀러님들한테 공급하는 업체들 중에서는 전국 최고 규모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자, 제가 제대로 물어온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하루 평균 출고량이 어느 정도 되는 걸까요?
대형마트랑 개인 셀러님들한테 뭐 보내는 물량이 하루 이만 건 정도 작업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만 건 정도면은 우리 개인 셀러님들께서 물건이 없어가지고 못 나가는 경우는 없겠네요, 대표님?
안 팔려서 문제지 많이 팔아만 주시면 이만 건 이상도 가능합니다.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대표님. 대표님, 그러면 공급이 많은 건 알겠는데 우리 셀러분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배송이거든요. 가다가 터지면 셀러들이 욕을 다 먹어야 돼요. 포장 튼튼한 거 맞습니까?
예, 저희도 뭐 사업을 하면서 엄청나게 신경 쓰는 부분이고 제가 말로 하는 것보다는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심하시고. 자, 발로 시원하게 찼는데 과연 포장이 멀쩡하네요. 발로 더 차야 될까요, 제가? 자, 대표님, 그런데도 만에 하나 혹시 모르잖아요. 가다가 썩거나 터지면 셀러도 어떡합니까?
사진만 보내주세요. 과일 상태만 확인되면 환불이든 재발송이든 책임지겠습니다. 셀러님들은 판매만 많이 해주십시오.
너무 든든하네요, 진짜. 마지막으로 우리 초보 셀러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상세 페이지거든요. 저희가 도움받을 수 있는 게 또 있을까요?
예, 제품별로 상세 페이지 및 출고컷 또는 원물 사진 싹 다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가져다 쓰시면 됩니다.
아, 거의 숟가락 떠먹여 주신 수준이네요, 정말. 자, 들으셨죠? 상세 페이지도 공짜, 씨에스도 해결, 제품 상태도 확인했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남았죠? 자, 대표님, 저희가 진짜 서울에서 네 시간 걸려서 와서 촬영도 해드리고 업체 소개도 해드렸는데 우리 다마고치 분들을 위해서 특가 한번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요 팔기 좋은 사과, 사과 특가 한번 가시죠, 대표님.
하필 사과요. 지금 뭐 사과 시세가 오르는 뭐 그런 추세인데 고구마나 뭐 다른 품목 같으면 몰라도 지금도 전국 최저가 가격인데 이거보다 더 싸게 달라 하면 뭐 저보고 죽으란 말씀이에요? <laughs> 그 퀄리티에 마트도 가면 삼만 원이 넘어요. 어렵네요 진짜.
대표님, 죄송하지만 저희가 마트가 아니라 쿠팡에서 팔잖아요. 자, 쿠팡 최저가 기준 찾아보겠습니다. 저희가 바로 보시면 오 킬로그램에 이만 사천칠백 원 나옵니다. 지금 공급가로 팔면은 수수료니 뭐니 해서 우리 다마고치 분들 남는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 다마고치 분들 다른 비투비 업체 가는 겁니다, 진짜.
하, 웃음기가 싹 사라지네요.
<laughs>
만약에 주게 되면 셀러분들이 많이 팔 수는 있으세요?
좀만 깎아주시면 자신 있습니다, 정말.
더 있으면 너무 손실이 크실 건데 정말 손실이 너무 큰데 참 어렵기는 어려운 부탁인데 뭐 멀리서 오고 이래 했으니까 사과 두 사랑 신화골드 요까지 같이 해가지고 역마진으로 제가 한번 밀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대표님. 자, 자, 그런데 대표님, 사과는 오케이지만 근데 제가 이런 협상 프로그램들 좀 보다 보니까 대부분 업체에서 그 사은품까지 주시더라고요. 사은품. 근데 혹시 제가 아까 잠깐 들은 바로 고구마는 또 괜찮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고구마에다가 고구마 친구 뭐 있습니까? 당근. 저희가 온 지역 청도잖아요. 청도 명물 뭐 있습니까, 대표님? 감말랭이까지 더해서 혹시 더더 말고 우리 딱 다마고치 분들에게만 특가로 한 번만 그렇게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니, 앞에도 드렸는데 세 품목이나 더요?
시작할 때 이렇게 좋게 시작하면은 신뢰도 쌓이고 오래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표님? 평생 고객 되는 겁니다. 평생 고객 모집하는데 이 정도면 정말 싼 겁니다, 대표님.
지금 이게 품목마다 마진율도 다 틀리고 이런데 지금 드리는 단가도 이 진짜 초초 특가인데
저 믿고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시원하게 가주시죠. 저희 다마고치 지난 시리즈 조회수 수만 나왔고요. 기다리고 있는 초보 셀러분들 제가 봤을 때 천 명 이상입니다. 제가 이 영상 외에 블로그, 카페, 저희 유료 강의 수강생분들한테도 정말 홍보 열심히 하겠습니다.
젊은 분이 정말 열정이 대단하시네요. 대단하시고 아, 저도 다, 당황스러워요.
<laughs>
예, 그렇고 그러면 이번에 고효율 구독자 전용 공급가로 부사, 시나노골드, 고풍미 고구마, 청도 감말랭이, 그리고 구자당근 시원하게 일월 달까지 시원하게 한번 밀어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한번 팔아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자, 보셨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특가를 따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고 배려 많이 해주신 겁니다.
너무 역마진이라서 적당히 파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이제 현장 검증은 끝났습니다. 확실한 거 제대로 확인하셨죠? 다음으로는 치열한 협상 끝에 얻어낸 이 과일 리스트 정말로 특가가 맞는지 직접 검증해봐야겠죠? 고효율의 소싱가 검증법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까 제가 발로 시원하게 찼던 부사사과를 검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중량 중에 오 킬로그램 대과 기준으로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글에 들어오셔서 제 이전 검색 결과가 영향이 없도록 시크릿 모드를 통해서 쿠팡에 들어왔습니다. 자, 부사사과 검색했고요. 대과 체크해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사사과 대과 페이지가 쫙 나오는데요. 첫 번째 페이지고요. 오 킬로그램 대과에 팔만 구백 원입니다. 좀 많이 비싸네요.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오 킬로그램 대과에 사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세 번째 페이지입니다. 오 킬로그램 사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대과에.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오 킬로그램 대과 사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오 킬로그램에 이만 구천오백 원? 그럴 리가 없죠. 주스용이기 때문에 삭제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지금 오 킬로그램 저희랑 똑같은 품위의 대과로 팔고 있는 판매자들의 가격이 평균가가 사만 육천백 원이 나왔습니다. 저희의 공급 가격인 이만 삼천육백 원을 넣으면 마진이 무려 삼십칠 점 일오 퍼센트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사실 제가 앞서 보여드린 단가표는요, 아직 고효율 할인이 들어가기 전 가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원가에다가 곱하기 오 퍼센트 할인, 즉 영 점 구오를 하면 마진율이 삼십구 점 칠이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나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대박인데요, 정말? 이 정도면 최저가 맞죠? 자, 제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협상까지 해왔으니까 이제 진짜 팔기만 하면 되겠죠? 그런데 사과 말고도 뭘 팔지 감이 안 오신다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당장 활용할 수 있는 겨울 시즌 추천 키워드 싹 다 정리해뒀습니다. 전용 톡방부터 키워드까지 약속드린 자료들 전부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고효율 채널톡 들어오시고 신청서만 작성해 주시면 제가 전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원래 제 유료 강의 수강생분들에게만 드리는 자료입니다. 형편성 문제 때문에 예고 없이 삭제될 수 있으니까 보이면 일단 챙겨두세요. 나중에라도 무조건 써먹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컴맹도 십 분 안에 만드는 상세 페이지 만드는 비법을 제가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시면 다음 영상 놓치는 겁니다. 꼭 누르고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